자, 코시 슈바르츠. 네, 마지막이에요. 우와, 마지막이다. 갑니다. 기본적인 거를 먼저 좀 얘기를 해주자면, 기본적인 걸 먼저 얘기를 해주자면, 어, 뭐 A 제곱 쓰세요, 얘들아. 더하기 B 제곱 곱하기 그다음에 X 제곱 더하기 Y 제곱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하였었을 때, 하였었을 때 제곱의 대상이 되는 게 얘가 누구누구야? A하고 B잖아. 얘는 누구누구야?
X, Y.
그럼 걔네들을 따로따로 이렇게 곱하는 거야. 그러면 얘네가 에이엑스가 되고요. 제곱 말고, 제곱 말고. 그 다음에 여기는 몇 I? 비와이가 되겠죠. 그 녀석을 전체적으로 제곱을 한 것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결론을 찾으신 거예요. 코시가 찾고 슈바르츠가 더 적용을 시켰던 거예요. 그럼 이게 왜 맞는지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전개를 하면 a제곱 x제곱 더하기 a제곱 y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b제곱 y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a제곱 x제곱 더하기 b제곱 y제곱 그다음 이에이비 엑스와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같은 게 두 개가 나와요. 여기 보면 그다음에 이것도 사라지고, 이해돼요? 오케이? 그래서 넘겨서 얘네들을 갖다 바라보게 되면은 결국에 완전 제곱식이 나오게 되고요. 에이와이 마이너스 비엑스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이쪽 넘어와서. 음. 이해가 돼요? 오케이? 그러면 제곱인 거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등호 성립 조건은 산술기하에서 두 개가 같을 때였잖아, 그지? 그런 것처럼 코시 슈바르츠도 엄연히 교과서에 있기 때문에 등호 성립 조건을 알아야 돼요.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 얘는 등호 성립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잘 봐요. 아니, 이거 등호 성립 조건이면 당연히 이거 등호가 성립할 때 아니냐. 그럼 에이와이랑 누가 같을 때?
B.
아, 비엑스가 같을 때야. 그럼 에이와이하고 비엑스가 같을 때인데 뭔가 이 상태로만 들어가면 뭔가 짜치는 듯한 느낌이 좀 든단 말이야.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양쪽에다가 에이비로 나눠요. 그러면은 비분의 와이가 에이분의 엑스랑 서로 같을 때 등호 성립 조건이 성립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보다시피 A하고 X는 지금 얘네들, 얘네들 관계. 그 다음에 요렇게 관계. 어, 요렇게 보시면 이해가 빠르겠죠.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그래서 걔네들이 같을 때가 아, 비로소 등호 성립 조건이 된다. 그럼 그 말은 즉슨 나중에는 이제 훨씬 더 더 많이 쓰이는 것이 뭐냐면 등호 성립 조건이 그래서 누가 누구? X 대 Y가 몇 대면? A 대 B랑 되었었을 때라고 우리가 다시 조금 더 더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오케이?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자, 누구의 비율이야? 항의 비율이 항의 비율이 항의 비가 항비라고 하죠. 항비. 항비가 누구랑 똑같을 때? 어, 계수 비하고 서로 동일할 때 우리가 등호가 성립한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음. 이해돼요? 무슨 슈바르츠? 코시 슈바르츠. 코시 슈바르츠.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코시 슈바르츠도 배웠고, 그 다음에 산술도 배웠고, 조화도 배웠고, 다 배웠잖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얘네들을 갖다 조금 연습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무리 좀 지울게요. 알겠죠? 오케이? 이 문제가 아마 여러분들이 꼭 보게 될 겁니다. 어떤 거냐면, 어떤 거냐면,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A 더하기 B분의 A, A 더하기 B분의 C 더하기, 쓰세요. 쓰세요. 그다음에 B 더하기 C분의 A 더하기 C 더하기 A분의 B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뭐보다? 어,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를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걸 가지고서 증명을 해볼까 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어, 그러면은 첫 번째, 우리 아까 전에 했었던 것이 무슨 평균, 무슨 평균이었어? 산술 평균하고 기하 평균이었었거든요. 오케이? 아, 먼저 산술 평균으로 얘네들을 한번 증명을 좀 한번 해볼게요. 산술 기하 평균으로. 일단은 일반적인 해석이에요. 이게 교과서나 학교에서는 다들 이렇게 알려줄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 있죠? 음, C를 어, X로 둡니다. X로. 음. 됐어요, 이렇게? 음. X로 두고. 음. 됐어요? 음. 그럼 여기 지금 봐보게 되면 여기 A 더하기 B가 있죠. A 더하기 B가 있고, 여기도 B 더하기 C가 있고, 여기도 C 더하기 A가 이렇게 존재를 해요. 오케이, 이거? 음. 그럼 요 상태에서 얘네들을 가지고서 이제 판단을 좀 할 건데, 판단을 좀 할 건데, 어, C, A 더하기 B로 양쪽을 나눌 거야.
아, 잠깐만. 이게 학교에서 설명 자체가 조금 애매하게 돼 있는데, 아, 조금 다른데, 하여간 요거를 갖다가 x로 치환을 하게 되면 밑에 거를 갖다가 좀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이해돼 오케이? 그럼 어떻게 바뀌냐면 a 더하기 b가 x 마이너스 c로 바뀌고 그 다음에 c는 x 마이너스 마이너스 ab 이렇게 돼요. 이해돼 오케이? 아, 뭔가 흘러가는 게 이게 아닌데? 아, 잠깐만. 어, 뭐였지? 뭐였더라? 아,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원래 보통 빈칸 추론으로 해가지고 나오거든. 근데 내가 지금 약간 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아, 이거는 되게 내가 허접하게 생각해가지고 잘 기억을 안 한단 말이야. 좀 기다려봐. 아씨. 아, 이거, 이거 이따가 쌤이 해줄게. 이거 말고 딴 거부터 하자. 딴 거부터, 딴 거부터 하자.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설명이 가능해요. 산술 평균이랑, 산술 평균이 무슨 평균보다 크거나 같아?
기하.
기하 평균보다 크거나 같은데, 얘가 어, 조화 평균보다 크거나 같다로도 해석이 가능하거든요. 맞잖아요. 아까 전에 조화 평균 했듯이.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그러면 어떻게 산술 평균을 지금 찾아보려고 하냐면 삼분의 A 더하기 B, 그러니까 B 더하기 C, 그다음에 C 더하기 A 이렇게 돼요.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아, 아 기억났다. 아, 아. 이따가 바로 두 번째 거 바로 들어갈게. 학교에서 보통 하는 거. 그 다음에 조화 평균을 쌤이 뭐라고 했었냐면 얘네들을 어떻게 하라고? 무슨 수 취하라고 해요? 아까 거 한번 봐봐. 아, 그걸 자세하게 쌤이 설명 안 했나? 아, 그 자세하게 설명 안 했구나. 아, 니들, 니들이 안 했나? 아, 쌤이 헷갈렸다. 봐봐. 거기 쓴 거 니들 봐보면 뭐분의 뭐라고 돼 있어? A 더하기 B분의 이에이비라고 돼 있잖아. 그지? 양쪽을 갖다가 에이비로 나누면 이 새끼들이 다 전부 다, 다 무슨 수로 바뀌어? 무슨 수로? 뭔 수로 바뀌어? A하고 B에. 역수로 바뀌었어. 역수로 바뀌어. 역수의 합의 평균인데 그것조차도 또 역수를 취하는 거야. 그걸 조화평균이라고 하는 거야. 그냥 역수를 졸라 치는 거야, 그냥. 걔가 조화평균인 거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네들이 지금 현재 A 더하기 B 더하기 C, C 더하기 A를 갖다 각각의 그 항으로 본 거거든. 그럼 뒤집어 까봐. 뭐라고 나오냐?
A
더하기 B분의, 어, 쓰세요. 더하기 B 더하기 C분의 일 더하기 C 더하기 A분의 일분의 위에는 뭐가 되겠어? 세 개가 나왔으니까 어, 삼 이렇게 돼요. 음. 여기까지 이해돼요? 오케이? 응, 얼른 써놓으시고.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그럼 봐봐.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 있는 왼쪽에 위에 있는 이 녀석이랑 얘를 갖다가 서로 곱할 거야. 이해돼? 오케이? 그 다음 삼을 여기다 곱할 거야. 그래서 어, 구가 되겠지. 이해가 되나? 오케이? 그럼 쭉 써보자. 자, 이거 쭉 전개하면 A가 몇 개씩 있어요? 응, 두 개씩 있지? 응, 두 개씩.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해됐어? 오케이? 응, 거기에다가 거기에다가 얘는 얘는 어떻게 될까? 얘네. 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그냥 그냥 써야지. 그냥 써야지 뭐. 통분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된다고 생각하면 안 돼. 어, A 더하기 B분의 일 더하기 쓰세요 그러면. B 더하기 C분의 일 더하기 C 더하기 A분의 일인데 어, 그 녀석이 뭐보다 크거나 같다? 어, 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그럼 이 상태에서 얘네들을 갖다가 이제 이 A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갖다가 이제 분배를 하는 거야, 여기다가. 여기다가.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 오케이? 돼? 그럼 분배를 갖다가 진행을 시켜버리게 되면 A 더하기 B 분의 얼마? 얼마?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 다음에 더하기 얘는 B 더하기 C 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C 더하기 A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로 나눠줘야 되겠지, 그지? 그럼 뭐보다 크거나 같다? 어, 이분의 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됐어요? 네, 오케이?
음.
응, 그럼 이거 분배하면 A 더하기 B가 약분 처리돼서 좀 어려워. A 더하기 B분의 C만 남고 더하기 일 되는 거 보여? 첫 번째 거? 분배해서.
아, 네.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이해돼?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것도 어떻게? B 더하기 C분의 A에다가 뭘 더해줘요?
C, 일.
일을 더해줘요. 맨 마지막은 어떻게?
C
C 더하기 A분의 얼마? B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 네, 오케이? 어, 그래서 지금 여기 남아있는 얘네들 있지. 얘네, 얘네, 얘네가 요거잖아요. 이해돼? 오케이? 돼요? 그 다음에 일, 일, 일 더하면 몇이야? 삼. 그럼 넘어가면 이분의 육 빼겠죠? 그래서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돼요? 오케이? 어. 그래서 일 번이 맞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돼요? 안 돼요? 되죠? 오케이? 음. 되나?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아까 전에 하려다가 쌤이 순간적으로 생각을 못 했는데 이게 보통 빈칸 추론으로 보통 나와요. 빈칸 추론으로 보통 나오는데 혹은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지금 코로나 이전으로 복귀하면서 난이도가 올라가는 형국이잖아? 그럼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해가 되니? 오케이? 응, 간다. A 더하기 B를 갖다가 X로 치환. B 더하기 C를 갖다가 뭘로 치환? Y로 치환. C 더하기 A를 Z로 치환. 아, 원래 오늘 검사하려고 했었던 모든 것들을 다 휴가 끝나고 검사를 할게요.
네.
오늘은 그냥 요거 개념 잡는 거에 집중 좀 해주세요. 알겠어요? 오케이? 어, 삼육보강 제대로 시작해가지고 제대로 할 테니까. 어. 그럼 여기 X예요. 얘들 오케이? X야. 그러면 저거 뭘로 바뀌어요? 저 밑에가 A 더하기 B니까 밑에는 당연히 X로 바뀌겠죠. 이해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네들을 갖다가 다 더해주게 되면은 두 개씩 묶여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고 그 녀석이 X 더하기 Y 더하기 Z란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럼 그 상태에서 이로 나눠주게 되면은 이분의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된다. 여기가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면 여기 지금 현재 저기 위에 있는 것이 누구야? 누구야? C가 있죠, 그죠? 오케이? 그럼 요걸 갖다가 넘겨야 돼, 안 넘겨야 돼?
음,
넘겨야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오케이? A 더하기 B가 뭔데? 그냥 X. 그래서 마이너스 X 이렇게 돼요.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현해요. 실제로도. 어. 그럼 C는 요거였던 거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러면 결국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분의 뭐죠? Y 더하기 Z 뭐다? 마이너스 X가 된다는 얘기예요. 어?
네.
어? 어, 이해돼요? 오케이? 됐어요? 어, 그거를 여기다가 올려줘. 올려줘. Y 더하기 Z 마이너스 X. 어, 이렇게 되고.
네.
됐습니까? 어. 됐죠? 어, 그럼 이분의 일은 바깥으로 보낼 수 있죠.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X가 이제 분배 처리가 되면, 분배 처리가 되면 X분의 얼마? Y 더하기 Z 뭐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어, 나만 신났나 봐. 씨. 지금 얘들아 이해되니 안 되니 지금?
네.
뭐?
저 마지막 다시 한번.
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 <laughs> 이상 아니야. 이거 계산하는 게 이게 털리면 어떡하니? 이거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나왔잖아. 나왔잖아. 그 다음에 아 니들이 그러니까 이거 이거만 아니까 이런 데서 안 되는 거야. 이게 x를 이걸로 나눠야 돼. 얘를 이걸로 나눠야 된다고. 그럼 x분의 y 더하기 z 빼기 일이 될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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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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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힘들어. 어. 됐어요. 그럼 같은 원리로 중간에 있는 녀석은 또 뭘로 바뀌겠냐? 뭘로 바뀌겠어? 뭐 이분의 일, 이거 한 번 더 쓸게요. 이분의 일 x분의 y 더하기 z 마이너스 일. 오케이? 응, 그 다음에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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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펴보면 아까 전에 지금 뭐요? 지금 더하기 그럼 돌아가면서 나올 거 아니야. 얘네들이 순환하면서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아무렇게나 써 그냥. 이분의 일 곱하기 밑에는 이번에 뭐 y라고 치면은 y라고 치면은 위에는 뭐겠어? 어, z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뭐 안 봐도 비교지 뭐. 한번 해봐도 좋고 니들이 한번 해봐도 좋고. 더하기 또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곱하기 뭐다? 이번엔 뭐겠어요? 여기 밑에는 어, z 그 다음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아, 이해돼요? 오케이? 어, 그러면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어딨어? 지금 지금 어딨어? 어딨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저걸 갖다가 증명을 해야 되는 거거든. 저걸 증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봐봐라. 자, 이거 이렇게 하면 쭉 한번 계산을 해봐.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그지? 그리고 나서 x를 갖다 이제 분배를 쫙 시켜버리면 x분의 y 더하기 x분의 z 그 다음에 더하기 y분의 z 더하기 y분의 x 더하기 z분의 x 더하기 z분의 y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헤이요. 이해돼? 오케이? 어, 그럼 봐봐라. 그럼 지금 각각이 지금 무슨 평균? 산술 평균? 기하 평균으로 정리될 수 있다라는 거 보여? 아, 그래 알았어. 아니 x분의 y나 이거 봐보면 뭐보다 크거나 같다겠냐? 이보다 크거나 같다겠지. 둘이 곱하면 일이니까.
네.
이해돼요? 오케이? 응, 그러면 얘네들은 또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또 x분의 z랑 이거 아직 너네가 산술평균, 기하평균이 안 돼서 그런 거야. 이건 코시 아니야. 코시 아니다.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 x분의 z랑 누구? 누구? 어, z분의 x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어, 이보다 크거나 같다. 듣고 있어요? 어, 그 다음에 y분의 z랑 z분의 y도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면 요거 이, 이, 이는 더해야 될 거 아니냐? 몇이야?
육,
육이잖아. 그러면 육이잖아. 육. 육 빼기 몇이야?
이분의
어, 이분의 삼.
음,
음. 이해된 게 오케이? 됐어요? 응. 납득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오케이? 음. 그럼 뭐보다 크거나 같다? 뭐보다? 이분의
구,
뭐보다 크거나 같다 했지 아까?
이분의
이분의
어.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 했어? 어?
네.
이분의 구보다 크거나 같다.
아니 아까 전에 지금 아까 이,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뭔데? 이거 뭐 한 건데?
오, 육에서
이거 뭐 한 거냐? 아니, 음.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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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지금 여기 생략이 됐네.
이가 빠져서
네.
빼줘가지고 이제 이분의 구에서 빼기 삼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증명이 된 거네. 얘는 뭐 뭘 안 한 거 같은데? 뭐 하다 말았다. 뭐가 하나 빠졌는데 지금? 어디 있냐?
이분의 일을 더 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분의 일을
더 곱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 곱해. 아, 씨발 미친 새끼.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분의 일이 봐봐, 정리해줄게. 아, 이 병신, 병신 새끼. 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전개돼서 얘가 된 거야. 얘네들도 이분의 일 곱해줘야 되잖아. 그럼 얘네들 뭐야? 이가 아니라 뭐였던 거야?
이분의
그렇지, 일이었던 거지. 그럼 삼이니까 삼에서 이분의 삼 빼니까 뭐보다 크거나 같다? 아이씨, 개사치.
일,
어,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음. 잘 정리해 주시고. 그럼 이거를 코시 슈바르츠로도 좀 할 수 있어요. 코시로도 증명이 좀 되거든? 코시로도. 지금 한번 해보세요. 지금 한번 해봐. 해봐. 응, 해봐. 기다려줄 테니까.
어렵지, 그지? 코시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잘 모르겠지, 그지? 그럼 봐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그럴, 그럴, 그럴 수 있어. 바이바이. 지금 요거 지금 형태가 지금 지금 좀 보여, 어쨌든 보여? 오케이? 어, 코시 슈바르츠 한번 보여줄게. 이런 식으로 보는 거야. 루트. 어쨌든 코시 슈바르츠는 제곱의 형태가 돼야 돼. 뭐라고? 어, 제곱의 형태가 돼야 돼. 그래서 얘네들의 제곱 더하기 루트 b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루트 c 더하기 a의 제곱. 음. 이렇게 돼요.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음. 됐죠? 오케이? 음. 그리고 나서 곱하기 곱하기 루트 a 더하기 b분의 일인 거예요. 이번엔 이거의 제곱 더하기 루트 b 더하기 c분의 일의 제곱. 뭐 지금 뭐 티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것들은 나중에 이제 문제 풀면서 보여줄 거니까. 이거의 제곱. 이렇게 돼요. 이해가 돼요? 오케이? 돼요? 그럼 잘 봐봐, 얘들아. 쌤이 뭐라고 했었냐면 이거 얘네들이 다 전부 다, 다 계수로 취급을 한다고. 오케이? 그럼 얘네들은 항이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곱해지면 뭐가 되니? 사라져가지고 뭐가 돼? 숫자 일이 되잖아. 일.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를 코시 슈바르츠에 의해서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잖아. 아, 이 부분 이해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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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세 개짜리 나오니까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이라고 했었을 때 이 녀석이 얘네들이 각각 다 곱해진 ax 더하기 by 더하기 씨제트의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여기 지금 얘네들을 갖다 일, 일로 맞춰준 거야. 저쪽으로 숫자로 맞춰준 거란 말이야.
음.
이해가 됐어? 오케이? 응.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좀 해주게 되면 제곱하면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가 나오잖아. 그럼 쭉 정리하면 얘는 또 몇 개씩 나왔어? 각각의 항이. 두 개씩 나. 아니 이거 a 더하기 b잖아. 제곱했으니까. 몇 개씩 나왔어? 걔네들 다 더하면. 두 개씩 나온단 말이야. 이해가 돼? 오케이? 그럼 써 빨리. 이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 다음에 a 더하기 b분의 일 더하기 b 더하기 c분의 일 더하기 c 더하기 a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럼 그 녀석이 뭐 어떻게 해? 삼의 제곱이니까 구보다 또 크거나 같다. 아, 아름답지 않아요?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아하, 자, 바이. 이로 나눠. 그럼 여기 뭐? 오분의 뭐?
네.
이분의 구 이렇게 돼. 이해되니? 오케이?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갖다가 이제 어떻게 해줘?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갖다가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줘? 어떻게? 분배, 분배, 분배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요? 이렇게? 어, 그러면 해주면 아까 전에 했던 거 흐름 비슷하지, 그지? 그러니까 복습한다 생각해. 그럼 A 더하기 B가 약분 처리되면 뭐라 나와? 그래. A 더하기 B분의 C인데 플러스 일이잖아. 첫 번째. 돼요, 안 돼? 오케이? 응, 그 다음에 더하기. B 더하기 C 분배되면 어떻게 돼? B 더하기 C분의 얼마?
일, 일,
A, 그 다음에 더하기 일. 그렇지. 그 다음에 C 더하기 A분의 일이 분배되면 C 더하기 A분의 B 뭐다?
일,
더하기 일. 그렇지. 그게 어, 깜짝이야.
지진 났대요.
지진 났대?
네.
어디서?
잠시만요.
아, 놀래라. 깜짝이야.
전북, 전북.
어? 전북?
네, 장수군.
장수동?
군이요.
군?
네.
아.
정부 어디지?
아이씨, 거의 다 끝났는데 하필 씨. 자, 간다. 진짜. 아, 괜찮아. 그냥 오겠다. 아이 참. 일, 아, 참, 진짜. 자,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하면 몇이야?
삼,
삼,
삼. 이제 끝났는데 이제. 아이씨. 이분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이,
육, 사,
네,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계속 이제 세 가지 방법으로 계속 봤던 건데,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요거예요.
이 명제를 찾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무슨 슈바르츠?
코시.
이게 그러니까 너네가 봤을 때 이게 코시 슈바르츠인 거를 갖다 니들이 볼 줄 알아야 돼. 여기까지 포함해서 볼, 보여야 돼 이게. 한숨 쉬죠? 어, 이해돼? 오케이? 이거 내가 예상컨대 이번 연도에 너네 이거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냥 서술형으로 그냥 뚝 던져놓고 증명하시오 이렇게. 나 감히 예상컨대. 맞추면 신내렸다고 봐라. 어. 이해되나? 오케이? 내가 볼 때 이거, 이거 나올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해되니? 오케이? 어, 알겠어. 어. 이렇게 해서 명제 증명 마지막 코시 슈바르츠까지 해가지고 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명제 다 끝났어요. 명제 다 끝났고 뭐 주요 문제나 이런 것들 풀이는 하긴 해야 돼요. 근데 그런 것들은 휴가 끝나고 그때 좀 더 더 자세하게 하는 걸로 하고 잘해. 알겠어요? 오케이? 응. 이해됐니? 약간 이쪽 동네는 앞에서 했었던 집합 명제와 조금 뭔가 느낌이 다르지? 뭔가 좀 느낌이 다르지, 그지?
네.
뭔가 좀 달라, 그지? 그러니까 아, 하여간 좀 달라. 달라, 달라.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여기까지 합시다.